안녕하세요 여러분, 외출 후 돌아온 데이지입니다. 제가 납작 연필이 한 세 필 정도가 있어요. 납작 연필이라 하면 요런 목공 연필이라고도 불리던데 이 친구를 깎을 방도가 없는 거예요. <laughs> 목공 연필 깎기가 한 천이백 원? 매우 저렴한 편인데 이거를 온라인에서 구매하기에는 제주 추가 배송비 육천 원을 더 내고 <laughs> 배꼽이 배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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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그런 상황? 그래서 외출하는 김에 목공 연필 깎기를 찾으러 갔는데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외출을 했는데 뭐라도 건져야 하지 않나. <laughs> 마침 오늘이 또 노벨문학상 발표일입니다. <laughs> 그런데 이런 연례 이벤트는 후보자로 거론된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작품들을 좀 잘 알아야 흥미가 생길 텐데 <laughs> 매년 열리는 영화제도 그렇고 제가 어느 정도 영화를 봤어야 그 행사가 재밌잖아요. 이 노벨문학상도 저에겐 그래요. 그 작가님들의 책들을 또 다 알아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겠죠. 어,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 <laughs> 우선 노벨문학상 여러분을 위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스웨덴의 발명가이자 기업가인 알프레드 노벨의 유언에 따라 천구백일 년부터 시작되었으며 노벨의 유언, 이상적인 방향에서 가장 뛰어난 문학적 창작물을 낸 사람에게 수여할 것. 그래서 매년 전 세계 문학 전문가들, 학자, 문학단체 등이 후보자를 추천하는 레터를 보낸대요. 그러면 그 한림원의 열여덟 명의 회원들이 추천된 후보자들의 업적을 심사하고 결정하는 건데 작가의 한 작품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생애에 걸친 모든 작품들을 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상금을 제가 찾아봤는데 천백만 스웨덴 크로나래요. 이게 얼마냐면 백만 달러. 백만 달러 is 십삼억 사천오백만 원. <laughs> 대단하다. <laughs> 큰 이벤트가 맞긴 맞겠네요, 작가님들한테도. 그리고 추천받은 그 후보자들을 오십 년간 기밀로 붙인다고 합니다. 노벨 문학상에 대한 재밌는 사실 몇 개. 장폴 사르트르는 천구백육십사 년 수상자로 선정되었으나 어떤 상이나 권위로도 자신의 독립성을 침해받고 싶지 않다며 수상을 거부했다. 닥터 지바고 쓴 보리스 파스테르나크는 선정되었으나 소련 정부의 압력으로 수상을 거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 수상자들을 보니까 밥 딜런이 있는 거예요. 그의 가사와 노래가 문학적 가치를 인정받았기 때문이다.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천구백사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삼 년까지는 노벨문학상 시상이 중단되었었대요. 국내 빅쓰리 서점들이 전시하고 있는 유력 후보들도 조금씩 상이하더라고요. 이게 결국 다 예측이니까. 생각해보면 여러분, 한국 독자들이 유독 바쁘지 않나요? 우리 국내 작품 챙겨 읽어야 돼. 그리고 대한민국 편집자들 얼마나 열일하세요. 온갖 나라들의 작품 다 만나볼 수 있죠. 전 세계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읽는 나라가 우리지 않을까?
아, 지갑이 그래서 피가 들끓을 정도로 막 설렘을 느끼지 못해도 책 쇼핑? <laughs> 책 구경하는 재미? 그런 날이지 않을까 해서 여러 후보 중에서 가장 강력한 후보로 알려져 있는 찬새님, 그분의 작품도 제가 읽어본 적이 없거든요. 가장 유력한 노벨문학상 후보로 거론되는 중국 작가. 서양 실험문학과 중국 무속신앙의 영향을 받아 독특한 문학 세계를 구축했다. 중국의 카프카로 불린다. 그래서 외출한 김에 그분의 작품 하나를 구매해왔다. <laughs> 제목 그리고 이 파스텔 톤의 추상화 표지가 <laughs> 너무 이쁘더라고요. 넌 책을 보고 있었고 난 널 보고 있었어. 넌 나의 청춘이라고 생각했지. 말라 비틀어지고 앙상한 우리의 삶에 격정을 불러일으킬 문학이라는 구원. 그리고 앞에 중국의 노벨상 수상에 유일한 가능성이 있다면 그는 바로 찬새다. 수전 손택. 근데 책을 사고 나오니까 아, 나 밀리의 서재 있는지 검색을 안 해봤다. 어쨌든 전자책이 있으면 어, 제발 있으면 안 돼 하고 검색을 했더니 다행히 이 작품은 없고 신세기 사랑 이야기 그리고 황미가 이 두 작품이 밀리의 서재에 있더라고요. 다른 유력 후보자들 마거릿 애트우드, 미셸 우엘벡, 마사 누스바움, 앤 카슨, 살만 류슈디, 위화도 있네요. 그 외에 너무 많아요. 진짜 다 말 그대로 예측이니까. 이 책들 다 구경하다 보면 아, 세상에 이렇게나 많은 책이, 내가 안 읽은 책들이 이렇게 많다니. <laughs> 찬시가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읽으면서 발표를 기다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읽은 중국 소설이 삼체거든요. 삼체만큼 두껍습니다. <laughs> 여러분, 한 시간을 내리잤어요. 아우, 진짜. 아, 이 책 쉽지 않네. 책사랑을 전파하는 그런 소설인데 이 스토리가 아직 뭔가 진전이 되지 않았어요. 조금 더 읽어봐야 알겠죠? 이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았으니까요. 여튼 지금 육십 페이지인데 여기까지 도달하기 좀 수면이 필요했다. <laughs> 대형 백화점 매장의 계산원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책을 매우 사랑합니다. 매장 동료들과 꾸린 북클럽에서는 선생님이라고 불릴 정도로 문학을 너무 사랑해요. 그리고 옛 동창 헤이스를 만나서 고서거리에 있는 신비로운 비둘기 북클럽에도 참여하게 됩니다. 근데 이 제목 격정 세계가 책에 과몰입했을 때 현실 그리고 책 속 세계가 어우러지면서 신비한 장면들을 연출해내는데 에, 시적이다.
샤오상은 최근 일상이 읽고 있는 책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달았다. 이게 정상인가? 문제를 제기하자마자 문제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느꼈다. 샤오상은 뒤로 갈수록 흥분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목청이 높아졌다. 그래서 듣고 있던 이가 샤오상 씨는 이 책을 읽자마자 경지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노련한 사람 아닙니까? 내 경우에는 반년이 지나고 나서야 서서히 진입했어요. 이렇게 그 경지의 세계를 모두 흠모하는 애독자들이 줄줄이 나옵니다. 샤오상은 독자가 필히 인내심을 갖고 능숙하게 기다려야 함을 모르는 바 아니었다. 그러면 결국 모든 것의 진상이 밝혀지리라. 끝까지 읽었는데도 실체가 드러나지 않는다고 느끼는 독자가 있다면 그에게는 이런 책이 맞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갑자기 오기가 생기네요. 실체가 무엇인데. <laughs> 제 기준에는 계속 읽어나갈 재미가 부족하다. 그런데 이 책이 이만 원이거든요. 아직 너무 극초반이니까. 그치, 제리야? 몰입할 수 있어. 더 읽다 보니 스토리가 진전이 되었는데요. 저는 샤오상 그리고 헤이스를 잠재적 러브라인으로 봤는데 이 아저씨라고 주인공 샤오상 윗집에 살고 가장 친한 책 친구예요. 제일 친한 동생 샤오마가 있는데 이 샤오마가 갑자기 샤오상, 아저씨를 나한테 양보해. 무슨 말이야? 아저씨는 나의 가장 좋은 친구고 우린 절대 너가 생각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야. 그럼 나한테 기회가 있어? 언니가 아저씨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빌어먹을! 샤오상, 난 확실히 아저씨를 사랑해. 책과 아저씨에 대한 사랑을 티끌 없이 표현하는 샤오상이 이상하게 이렇게 공감이 가지 않는 것 같아요. 좀 주인공이 주도적으로 자기의 마음을 좀 파악하고 표현하면 좋겠는데 계속 남들 떠보기만 하고 이럴까? 저럴까? 샤오상은 침대에 쓰러져 실컷 웃었다. 자신의 삶에 등장한 자신을 좋다 못해 대단하게 보는 이 두 남자 때문이었다. 이 얼마나 사람을 으쓱하게 하는 일인가. 그리고 다리를 꼬집으며 헛다리를 짚고 있는 건 아니겠지? 책을 읽고 경지에 오르는 능력을 계속 내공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책을 읽는 그 행위에 대해서만 너무 몰입하는 느낌? 그러니까 책이 전부인 것 같은 느낌? 그 부분이 저랑 좀 맞지 않는다. 나의 순수함은 어디로 간 걸까? 그렇게 어, 아닌가 싶다가도 멋진 문장이 또 튀어나와요. 좋은 소설이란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것이다. 아, 지루한데 하다가도 와, 음 하다가도 오. 민음사티비 채팅 참여하면서 노벨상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찬새 책 읽고 있어서 찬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는 읽은 작품이 없는데 뭐 그리 떨리겠어 했는데 <laughs> 채팅 한번 참여했더니 갑자기 심장박동이 <laughs> 뭔가 일심동체로 다 같이 결과를 기다리는 그런 <laughs> 느낌. 저도 떨려요. <gasps> 사람 나왔다, 사람 나왔다.
The Nobel Prize in Literature for twenty twenty-four is awarded to South Korean author Han Kang.
어?
Kang i sitt hem. Hon hade just avslutat middag med sin son. Det verkade vara en stillsam dag i Seoul. Vi har kunnat tala lite i december och vad som ska hända där. Men framförallt så gläder jag mig åt att tala mer med henne efterhand.
어, 왜 이렇게 감동이지? 어, 왜 이렇게 눈물 나오지? 아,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아, 진짜 작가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팽이라는 게 너무너무 자랑스러운 순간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이걸 라이브 채팅하는 거 너무 재밌네요. 아, 심장 아파. 찬새님, 다음에 다시 만나요. 너무 행복해. 와, 이런 기분이구나. 앞으로 열심히 읽어야겠는데? <laughs> 아, 행복합니다, 여러분.